감염병은 하루가 늦으면 수십 배의 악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과도한 선제적 대응이 필수라고 합니다. 한 사람의 감염자가 하루에 20명씩을 만난다고 가정했을 때 5일이면 320만 명, 6일이면 전 국민에게 전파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이미 1월 26일 중국발 외국인의 입국 차단과 2월 3일 위기경보 단계 격상, 2월 6일 감염자만을 진료하는 선제적 코호트 격리병원 지정을 강력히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2월 10일 신종 코로나는 중증질환이 아니며 치사율도 높지 않다, 안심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2월 13일에는 국내 방역관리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단계에 들어선 것 같다며 코로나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인의 전면 입국 금지는 안 된다, 방역 당국의 성공적 대응이라고 말씀하셨던 이인영 민주당 원내대표, 우리 방역 체계는 세계적이라는 이해찬 대표의 발언이 이를 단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인식이 이러하니 코로나가 급증하기 시작한 20일에도 기생충 관련자들과 짜파구리 파티를 하면서 파안대소했던 것 아닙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저희가 이제 확진자를 쭉 매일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확진자가 어느 순간에 좀 덜 나온 한 2, 3일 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아, 이래도 종식되는 거 아니냐 이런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러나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떤 한계가 있었던 거고, 그래서 정부가 최선을 다해서 그 후에 차단하고 방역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18일 날 첫 사망자가 나오고 19일부터 확진자가 급증한 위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한가하게 이런 행사를 진행한 것이 적절했다고 보십니까?
글쎄, 그 부분은 뭐 다른 일을 전부 안 할 수는 없고요. 코로나에 최대한 방역을 하면서도 또 옆에서 국가의 일부 기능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국민들 사이에는 국민 생명이 기생충보다 못하냐 이런 비아냥이 나돌고 있습니다.
예, 그건 그런 취지는 아닐 겁니다. 그건. 예.